웃어줄래? 다시 널 볼 수 없기에 처음 그때 그 모습처럼.
ですよね.
그리고 제가 그 웃어줄래 방금 한 곡을 제가 들어오고 나서 이제 처음 했잖아요. 그래서 들어오고 나서 잘 안 들어봤어요. 다른 곡을 해야 되니까. 그래서 다른 곡들보다는 좀 많이 안 들어봤는데
ライブはなかなか頭に
헐. 대박.
완전 뭐야?
入らずできなかったんです が、ちょっと受けるのはすごいな。
와, 대박이다, 쟤.
아니 일단 해야 될 걸 더 해야
말이 안 되는데?
いや、
되니까.
우리 노래 중에 괜찮은가 봐 좀 불러봐봐요. 아 그냥 음만.
あ、音だけ。
둘, 둘, 셋, 넷.
낮게.
이젠 괜찮은가 봐 난 괜찮나 봐.
오. 그러면 노력해볼게.
어제 들었어.
헐, 헐.
一昨日聞いたよ。
알지.
知ってるよ。
둘, 셋.
셋,
알지. 잠깐만.
ちょっと待って、わかるよ、わかるよ、わかる。
待ってください。
わかるよ。
둘, 셋.
잠깐만.
혹시
뭐야?
ちょっと待って、なんだよ、
뭐
잠깐만.
ちょっと待って。
객원 <laughs> 멤버세요?
객원 멤버세요?
아니, 아
게스트다.
本当 は代替 メンバーです か？
알지 아는데 갑자기 이렇게 물어보니까 생각이 안 나잖아.
いや、急にそんなこと。
그럼 Good night, good night, good night.
아, 그런 거 하지 마.
Good night.
둘, 셋.
No.
Good night이 no 이거였지?
너를 good night good night 나를
아이씨.
맞아.
바라봐 주라. Good night.
갑자기 생각하니까 지금 생각이 안 나.
あ、もう急に言われたから思い出せないよ。
그러면 불러봐. 이런 노래인 것 같다 하고 불러봐.
じゃあ、
왠지 이런 노래일 것 같다.
한음만 불러봐.
Good.
두.
歌って。
아, 두 개, 두 개.
いや、もう二文字歌ってよ、じゃあ。
이제
그건 괜찮은가 봐요.
그거는 괜찮은가 봐.
それは괜찮은 거 ばって曲でしょ。
지금 뭐 하고 있? 아니 지금 뭐 하고 있는데?
あ、俺どうかしちゃった、俺どうかしち ゃっ
아니
너 진짜 안 되겠다.
た。い や、お前本当にダメだな。
아니 지금 뭐 하고 있는데? Good night.
あ、ぐんないか。
Good night.
어.
다 불러줘.
아, 알아.
あ、わかった。
Good night 이 밤이 지나가면.
오.
아니면 노력해볼게. 좀 더
さっき の
이거 모르면 진짜 아니야.
진짜 생각이 안 나.
あ、本当に思い出せない。
노력 노력.
좀 더 노력해볼게.
어? 뭐야?
끝.
終わり
네.
사라졌잖아.
終わ り。
네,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.
まあ、ここまでとして。
네. 많이, 많이 힘들었죠?
まあ、しんどかったですよね、どうくん。
우리도 동군의 노래 많이 들을게.
동군의 노래 뭐였지?
내가 괜히 이 얘기를 해가지고 내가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는 줄 알아?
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죠?
下手にそんな話。
얘기해봐. 다른 노래에 비해서 웃어줄래를 더 많이 안 들었는데.
오랜만에 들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.
まあ、で、
너네 칭찬하려고 그랬는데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?
아니 노래는 태주 형이 썼는데 왜 우리를 태주 형이 썼어.
아니, 노래는 맞아.
ね。
노래가 좋아도 못하면 안 좋아.
でも歌がいい曲でもろくにちゃんと歌えなかったらよくないん だ よ。
근데 나 근데 이 가사가 좀.